그렇습니다. 예수 떠나면요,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인생이에요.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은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맬 때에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렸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이 열리고 나의 영혼 살리네. 열려라 에바다. 오늘 이 우리의 예배 현장이 열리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려움을 겪습니다. 실패도 합니다. 좌절도 합니다. 그런데요, 위기는 기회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사실 그렇습니다. 위기 때에는 기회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이제 앞에 홍해수가 놓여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좌절했습니다. 실, 실망이 가득했습니다. 어찌하면 이 위기를 탈출할 수 있을까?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죠. 옆에는 산으로 막혀 있죠. 앞에는 바다가, 홍해 바다가 가, 가로막혀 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오늘날 하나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하나님이 바다에 길을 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위기 속에서 건져주십니다.
아멘.
뒤쫓아오던 애굽 백성들은 거기에서 바닷물에 수장해서 죽게 하십니다. 여러분, 위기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회를 맞는 것입니다.
아멘.
위기 때 위기 속에서 실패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위기 때 기회를 잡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위기 때 기회를 잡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아멘.
여러분, 여호수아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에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때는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합니다. 너희는 요단에 들라라고 하는 것이, 그 요단강이 평소에는 우리 정강이 밖에 물이 차지 않지만 우리 추수할 때가 되면은 이제 강둑을 넘어서 깊이가 깊은 데는 삼, 사 미터까지, 그 넓이가 한 삼백 미터까지, 이백에서 삼백 미터 큰 강을 이룹니다. 근데 그 시기에 제사장을, 제사장들에게, 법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너희가 요단을 들라라고 명령을 하세요.
아멘.
그런데 그 앞서 명하는 것이 뭐냐? 너희는 오늘날 자신을 성결케 하라.
아멘.
그게 법궤를 맨 제사장들 다 성결한 자예요. 성결케 된 그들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요단에 들라라고 했을 때 그들이 요단을 밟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홍해수가 갈라지듯이 요단강이 쫙 갈라집니다.
아멘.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위기는 곧 기회인 것이에요.
아멘.
여리고성을 돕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제칠 일에는 일곱 바퀴를 돕니다. 여리고, 여리고성을 돌 때에 그들은 믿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멘.
적군들은 지금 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빈무장을 하고 이제 성가대에 앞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돕니다. 믿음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제칠 일에 일곱 바퀴 믿음으로 돌고 함성을 질렀을 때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 예루살렘 교회가 최대의 위기를 만났습니다. 무슨 사건이었습니까? 여러분, 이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 이 예루살렘 교회가 최대의 위기를 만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그 부부는 성령을 속이고 성령을 시, 성령을 시험하다가 부부가 세 시간 만에 둘이 죽어 장사를 지내게 됩니다. 이 엄한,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 앞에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극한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근데 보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위기가 곧 기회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 위기를 잘 견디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되 큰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 오늘 본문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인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자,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사십삼 절 이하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사도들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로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더라.
아멘.
이것이 이제 사도행전의 이 장에 보면은 오순절날 교회가 세워질 때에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삼천 명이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와서 나, 돌아오고 난 후의 말씀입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어떤 사건이 나옵니까? 남에서부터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일어나 걸어라.
아멘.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 위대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 앞에 사장에 가면 또 베드로와 요한이 설교를 하면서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설교했을 때, 이 차 설교를 했을 때 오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초대교회가 왕성하게 부흥하고 있는 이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큰 위기가 다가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위기를 겪고 난 후에 비가 오면 땅이 굳어진다고, 그 위기, 위기를 경험한 후에 더 이 사도들이 표적과 기사를 나타납니다.
아멘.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요.
아멘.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 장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니까 사도들의 손을 통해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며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어떻게 했다고요?
같이.
같이 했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 했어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마음을 같이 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사람으로서 이게 불가능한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믿음의 사람들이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생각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느냐? 그것은 성소에 들어올 때 우리가 담력을 얻는데 그 성소에 들어올 담력을 누가 줍니까? 예수의 피가 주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같이 말씀을 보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하 말씀을 같이 보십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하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하 이십오 절. 삼백육십삼 년 삼백육십삼 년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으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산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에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핵심이 무엇입니까? 십구 절에 다시 한번 보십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으나니. 예수의 피를 힘입어 어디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고요? 성소에, 교회에. 그러니까 교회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권위를 주셨습니다.
아멘.
지금도 그 교회의 권위는 영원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멸망시키려고 했던 초대교회 역사서부터 중세 현대교회까지 교회를 없애려고 수많은 사단들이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에 위협을 가했지만 교회가 없어졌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핍박해서 교회를 없앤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에요. 지금까지 교회는 존속해옵니다. 초대교회 얼마나 핍박이 많았습니까? 그런데 교회는 여전히 지금까지 나온 것입니다. 교회를 핍박한다고 해서 교회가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권위가 있는 곳이에요.
아멘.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십삼 절 이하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에서 있었던 일인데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묻습니다. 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엘리야라고도 하고 예레미야라고도 하고요. 또 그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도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교회는 예수의 이름이 살아있는 곳이에요. 예수의 권위가 있는 곳입니다.
아멘.
그 교회는 예수님이 통치하는 곳이에요.
아멘.
목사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장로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전도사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권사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누가 다스리는 것이요? 예수의 이름이, 예수가 다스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랭킹이 아니라 linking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랭킹이라고 하는 것은 상하 구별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가 높은 사람, 전, 그 다음에 장로가 높은 사람, 전도사가 높은 사람, 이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랭킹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는 랭킹이 아니라 linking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linking이라고 하는 것은 연결되어 있다, 연합되어 있다, 그 뜻입니다. 교회는 예수와 연합한 자들이 모인 것이 교회예요.
아멘.
교회는 상하 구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는 더 많이 섬기라고 목사 주시고 장로를 주신 것은 장로의 직분을 감당해서 더 성도를 섬기라고 준 것이지 랭킹이 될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linking이 될 때에 교회는 살아있는 교회, 능력 있는 교회, 권세 있는 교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다 예수와 linking이 되어 있어야 돼요. 예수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와 연합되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어떻게 세례를 받습니까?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이 세례입니다. 그 홍해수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수를 건너는 것을 이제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보면 그 세례다. 그러니까 물벽 사이로 지나가는 것이 세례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이 세례란 말이죠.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예수와 함께 죽는 것이에요. 죽는 자는 말이 없습니다. 죽는 자는 예수와 함께 늘 linking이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와 함께 연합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와 함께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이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교회. 오늘날 교회가 많이 변질이 됐습니다. 예. 예수와 함께 linking이 되어 있는 것이 교회예요. 이 벽돌을 보세요. 벽돌은 다 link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교회는 하나님의 권위를 줘서 하나님의 권위에 속한 그 교회를 누구도 무너뜨릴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교회에게 또 권세를 주셨는데 마태복음 십육 장에 보면 또 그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이제 성령을 속이고 성령을 시험하다가 죽게 되었는데 그 음부의 권세가 틈을 타서 교회를 어리 어지럽게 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도 사단은 끊임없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초대교회부터 중세교회, 현대교회까지 계속 공격하는 게 사단의 역사입니다. 이 사단은요, 크게 공격하는 것이 아니에요. 너 그것 좀 해봐. 조그마한 그 틈만 주면은 사단이 와서 역사를 합니다. 사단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것이 교회라고 말해요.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무너뜨릴 수 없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나와서 십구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교회는 천국 열쇠가 있는 곳이.
아멘.
그래서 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천국 열쇠를 받은 자가 교회 구성원들이에요. 교인들이 천국 열쇠를 받은 거예요. 예. 이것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를 들어갈 때는 성소에, 성소에 들어갈 때는 예수의 피, 예수의 피를 통해서 담력을 얻었나니, 그래서 성소에 들어오는 것이.
아멘. 아멘.
예수의 피로 교회에 나오지. 예수의 피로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예수의 피로 성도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같은 마음을 갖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의 피로 죽은 자들이 모인 곳에는 같은 마음이 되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링킹이 되어 있는 사람은 같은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선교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전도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생명을 살릴 것인가? 여기에 목적이 있기 때문에 같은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오늘 주보에 그 실었는데, 주보에 보면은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거기 중간에 보면 우리는 사무병에 걸려있다. 그래, 사무. 사무가 뭐냐? 첫째는 무목적. 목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목적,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주셨어요. 그 목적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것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목적이 아니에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무목적, 목적이 없습니다. 인생이.
두 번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무감동. 우리가 말씀을 들어도 감동, 그, 그 감동을 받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감동이 없다고. 무, 무감동. 요즘 현대인들이. 그 다음에 무책임입니다. 무슨 일을 저질러놔도 책임을 안 져요. 요즘 보세요. 일해놓고 책임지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물론 정부도 그렇고 개인 사회도 그렇고 보면 무책임한 사람이 너무나도 많아요. 책임이 없어요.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무관심입니다. 근데 이 네 가지 무능 중에서 가장 큰 것이 뭐냐? 무관심이라고 해요. 무관심. 우리가 성도가 나오다가 못 나와도 무관심, 연락도 없고 그러다 보면 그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이 무관심이라고 하는 죄가 가장 큰 죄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 믿는 사람, 항상 예수와 연결되어 있는 사람은 누구 하나든지 관심을 가지고 봅니다. 그 관심 속에서 우리가 사랑이 싹트고 주님과의 연합이 되고 그 연합된 상태에서 살아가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지으실 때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영혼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람들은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십이 절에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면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다 마음을 같이했다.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도 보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이 고린도 교회가 참 분란이 많았던 교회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뭐냐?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이 위기 앞에 있었던 예루살렘 교회가 위기를 극복하고 기회를 찾았는데 그것이 바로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화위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화가 있었으나 복으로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마음으로 다 모입니다. 어디에 모였다고요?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 솔로몬 행각이 어떤 곳입니까? 이 기둥만 백육십 개가 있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성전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다 나온 거예요. 지금 이 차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이 솔로몬 행각에 설교했습니다. 설교하다 어떻게 됐습니까? 잡혀서 투옥된 곳이에요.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니까 잡아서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요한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곳이 솔로몬 행각이에요. 솔로몬 행각에 설교했던 그곳, 그 자리에 또다시 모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위험했던 곳, 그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죽을 뻔했던 곳, 그런데 그 자리에 또 나와서 또 설교를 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 나왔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죽음을 각오하고 나왔어요. 너희들 죽이려면 죽여봐. 그러면 솔로몬 행각으로 또 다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위기가 기회가 된 것입니다. 화가 복이 된 것입니다. 그, 그 말씀을 받고 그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그 나머지는 누구냐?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말하고 있고 그 나머지는 누구냐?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과 상종하지 않아요. 상종하지를 못했다. 이 말은 상종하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순간 접착제 있죠. 순간 접착제는 순간으로 딱 붙게 악역풀려고 딱 붙어 있는 거예요. 상종하지 않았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상종하지 않았다. 불신자들이, 유대인들이. 그런데 그들의 고백을 보세요. 상종하는 사람이 없었으나 백성이 어떻게 하더라고? 칭송했다. 칭송했다. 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그들이 경험한 거예요. 근데 가까이 가려고 했는데 가까이 가지 못해. 우리도 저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이 되면 어떻게 하지? 두려운 마음이 있어. 그 순종, 그, 그, 그들과 상종하지는 못했지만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칭송해요. 성도는 뭐냐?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 칭송을 받아요. 칭찬을 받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아, 그 교회 하면 그 교회는 꼭 필요한 교회야. 그래서 동네마다 마을마다 먼저 교회가 세워져야 돼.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나와야 된다고.
아멘.
교회가 세워지면 그 지역의 빛을 발하고 그 지역에 돕는 곳이 되어야 되고 그 동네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바로 교회가 되어야 된다.
아멘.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아야 돼요. 이것이 초대교회의 삶입니다. 즉 초대교회 성도들은 칭찬을 받았어요. 칭찬을. 불신자들에게도 칭찬을 받았어요. 성도들에게 칭찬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강대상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는 이 강대상 지난주에 들어오면서 이 재료들, 장로님하고 직접 가서 그 재료를 구입했는데 그 재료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가 제일 급입니다. 뭐 나무가 얼마나 좋, 러시, 러시아산이라고 그랬나요? 하여튼 그 나무가 아주 강물이 반듯하고 나무가 집이 제일 좋은 거예요. 이 속에 들어가 있는. 그 강대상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주셨습니다. 그 장로님이 그 전부터 이렇게 기도해서 이 강대상을 이렇게 만드셨는데 또 여기 가서 일했던 그 팀장님도 그분이 예수 믿지 않는 분이에요. 근데 여기 와서 하루 봉사를 하셨어요. 교회니까 자기가 봉사하고 싶다고 그래서 장로님이랑 와서 하루 봉사를 해주신 거예요.
이게 무려 한 삼백만 원 이렇게 시가가 되는 그 강단을 하나님께 선, 하나님께 헌물했단 말이죠. 다 칭찬. 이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드려진 것이니까 최고의 자재로 이렇게 다 강대상을 하셨단 말이죠. 이 강대상에 올 때도 이 돈이 운반비가 있었습니다. 그 장로님하고 권사님 서로 하시겠다는 거예요. 서로 자기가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두 분이서 알아서 하라고. 두 분이서 알아서 하라고. 그래서 두 분이서 알아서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컴퓨터도 지금 제가 쓰는 것이 지금 한 오, 육 년 됐는데 이번에 컴퓨터도 또 한 분이 헌물을 해서 컴퓨터도 새로 바꾸게 됐는데 우리 교회가 작지만 정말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 교회에서 보고, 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원하는 심령들을 통해서 이 교회가 형성되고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교회는 칭찬받는 곳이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섬기고 있는 미얀마는 위기에 닥쳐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더 큰 문제는 또 쿠데타가 일어나서 사랑의 쌀을 보내야 되는데 연락이 안 됩니다. 양곤 선교연합교회는 연락이 되는데 거기서 이제 다른 교회에 연락을 하라니까 목사님 전화가 안 돼요. 통신이 다 두절됐습니다. 연락이 안 돼요. 그 양곤 선교연합교에서 어젠가 그제 전화 왔는데 양곤 선교연합교회, 가찬 선교연합교회, 도순 선교연합교회, 경일록가 선교연합교회 한 삼백 명 성도를 우리가 섬기고 있는데 양곤 선교연합교에서 또 가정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근데 장로님이랑 그때 처음 갔다 왔는데 거기 그 개척교회를 섬기는 그 가정을 섬기는 그 가정을 내놓아서 그 가정에서 섬기고 있는데 그 가정의 안주인이에요. 이분이 모든 교회 봉사, 헌신, 우리 권사님들처럼 그렇게 충성하던 분이에요. 근데 어제인가 마트에 가서 뭘 사러 갔는데 가다가 쓰러졌어요. 쓰러졌는데 그냥 소천하셨어. 음. 이, 이 혈당이 당뇨가 육백이래 수치가. 그 본인이 당뇨가 있는지도 몰라. 그 마트에 갔다가 장사하러 가, 뭐 사러 갔다가 그냥 그 쓰러져서 그 소천했어. 소천하고 십오 분 만에 연락이 왔더라고. 십오 분 전에 소천했다는 거예요. 바로 연락이 왔어요. 그 지금 그 이제 장례를 이제 계속 치르게 되는데 그 가장 충성했던 가정이 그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 가정교회에서. 그러니까 미얀마에 지금 어려움이 너무 큽니다. 지금 쿠데타권들이 해서 이 페이스북도 전화 통화하는데 몇 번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졌다가 연결됐다. 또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이 제대로 되질 않아요 지금.
지금 우리가 그들을 섬기는 것은 초대교회에서 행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가 작지만 하나님 앞에 크게 들어 쓰이는 그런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미얀마의 그 위기가 기회가 돼서 하나님께서 미얀마를 크게 들어 쓰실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 위기를 기회로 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무리가 큰 무리더라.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아요. 여러분 보세요. 기생 라합을 보세요. 기생 라합은 그 몸을 파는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홍해수를 갈랐대. 요단강을 가르고 이제 우리 땅에 온대. 그러면 그 이 땅은 하나님의 백성의 땅이 된대. 소문을 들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두 사람이 왔을 때 정탐꾼을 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풀, 이제 그들이 갈 때 우리 좀 살려달라고. 우리 하나님 믿고 있다고. 그랬더니 붉은 줄을 달아내려. 그 붉은 줄을 달아내려서 붉은 줄로 인해서 그들이 구원받아.
아멘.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믿음 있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믿는 자가 많다고 하는 것은 믿는 사람들이 믿음을 전해서 그들이 믿었을 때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기생 라합뿐만 아니라 이제 왕의 신하도 내 믿음이 신하를 고쳤다라고 했을 때 그 믿음 가지고 가다가 신하가 고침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백부장도 어땠습니까? 백부장의 하인이 병들었을 때 이제 예수님이 가자 그러니까 예수님 오실 필요 없습니다. 말씀만 해주세요.
아멘.
내 하인이 나았다 하니까 그 즉시 하인이 치유받았어요.
아멘.
그 백부장의 믿음을 보세요. 여러분 수로보니게 여인이 있었습니다. 어린 딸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소문을 듣기를 예수님은 만병의 의사라. 예수님 앞에 나가면 다 고칠 수 있다고. 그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예수님 불렀습니다. 그 제자들이 하는 말이 아이 이 여자가 그렇게 귀찮게 하냐고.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와서 막 예수님 앞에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내 어린 딸이 지금 귀신 들려 죽게 됐습니다. 그랬더니 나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왔지. 그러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여인이 또다시 부르짖습니다. 부르짖으면서 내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내 딸 좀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나는 자녀들에게 떡을 주러 왔지 개에게 떡을 주러 온 것이 아니다. 그때 소망을 가지고 더 부르짖습니다. 아, 이제 내가 예수님 앞에 치유받을 수 있겠다. 내 딸이 치유받을 수 있겠다.
아멘.
부르짖었을 때에 그 예수님, 예수님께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녀의 떡을 주다가 떨어지는 것은 개가 주워 먹지 않습니까?
아멘.
저를 개로 여겼다고 하면 그 구설에게 은혜라도 주세요.
아멘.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아, 이만한 여인의 믿음을 보지 못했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아멘.
그 여인의 딸이 즉시로 치료함을 받습니다. 여러분, 믿음입니다. 어, 믿음을 가진 자는 예수님과 항상 링킹하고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아멘.
예수님과 연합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아멘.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연결돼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선교연합교회가 예수 안에 있을 때, 믿음으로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를 통해서 믿는 자의 수가 점점 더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교회에 세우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시니 교회는 누가 옵니까?
아멘.
예수의 피를 통해야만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이제는 우리를 통해서 믿는 자가 계속 많아질 수 있도록 우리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삼월 칠일 날 전도사 안수식과 또 집사 안수식이 있습니다. 이제 그 일꾼들이 바나바처럼 쓰임받는, 초대교회 아름답게 쓰임받는 일꾼들로 쓰임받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일꾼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예수님께 항상 연결이 되고 연합이 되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위기는 기회로 만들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합니다.